배드민턴 테니스 동호인 여러분, 오늘은 제가 저기 배드민턴, 제가 이제 <laughs> 배드민턴 쪽에서 좀 깊이 관여하고 있으니까, 근데 테니스 동호인들도 들어보면 이게 다 사람 사는 이야기고 플레이어들의 좀 안 좋은 우리 어떤 태도고 습성일 것 같아갖고 뭐 한번 들어볼 만 하실 것 같아요. 음, 저기 그 이야기 해드려 볼게요. 왜 우리가 안 좋은 그런 습관들, 어떤 태도들, 어떤 말하는 어투 또는 제스처 같은 게 왜 그렇게 계속 전파되고 사람들에게서 안 좋게 계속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을까? 그 부분 중에 오늘은 이제 한 가지, 몇 가지 예를 들어보면서 이야기를 해드려 볼게요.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 저는 내려다보는 느낌으로, 그 당시에 제가 막 너무나도 동호인이었을 때, 근데 지금은 이제 동호인이보단 장사하는 사람이고, 그런 동호인들을 대상으로 관찰해 가지고 돈을 벌려고 하는, 이해를 하려고 하는, 들여다보는 이런 입장이다 보니까, 아, 지금에서 또 보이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갖고 여러분들 어, 이렇게 너무 단순하게, 우리 집 사람은 동호인이잖아요. 그래갖고 항상 이렇게 공 재밌게 쳤어, 또는 어디에 놀러 가거나 어느 구장에 초대받아 갔다 오고, 또는 팀메이트하고 같이 이렇게 호흡을 맞추기 위해서 어디에 갔다 오고 이러면 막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뭐 좋았던 이야기, 불쾌했던 이야기, 또는 어떤 동호인들을 봤을 때 어, 되게 이렇게 왜 저런 행동을 하고 저런 소리를 하고, 아 정말 막 어, 이렇게 좀 스트레스가 되고 짜증이 나더라, 이런 이야기를 했을 때 저는 그렇게 반응을 하지 않아, 않거든요. 그 예전 같았으면 정말로 쌍욕을 같이 옆에서 곁들여 주면서 이렇게 욕을 하거나 인성 쓰레기다, 저거는 대단한 놈이네, 또는 대단한 뭐네, 이런 식으로 막 했겠지만, 근데 그렇게 안 되게 된, 제가 이제 그렇게 좀 차분하게 이렇게 우리 집 사람한테 이야기하게 된 그 이유를 한번 제가 이렇게 설명해 봐 드릴게요. 여러분들, 그 우리가 하는 말, 최소한 이제 우선 배드민턴 영역으로 묶어볼게요. 구장에 가가지고 이제 우리가 인간관계를 맺잖아요. 또는 우리가 잘 생각해봐요. 우리 이제 초보들이나 입문 막 해갖고 가입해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보고 배우고 듣고 하는 건, 모든 건 누군가에게서 전해 들은 거고 배운 거예요. 학습한 거예요. 절대 자기 혼자 그렇게 탁탁 튀어나오지 않아요. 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물론 천성적으로 그렇게 나오는 부분도 있겠지만 거의 뭐 제가 볼 때는 구십 퍼센트 이상은 그 주변 사람들에게 영향을 받은 거예요. 그 영향을 받는다는 건 내가 암만 똑똑하고 잘나고 이래도 그 입문자로서 이제 막 문을 열고 들어가잖아요. 우리가 구장 문을 열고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두리번거리면 그 세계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요. 모르는 상황에서 이제 학습하고 배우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이 이제 입문할 때 지랄 같은 그런, 정말로 지금 생각해보면 구장에서도 이제 최근에 어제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우리 구장만큼, 지금 제가 소속된 구장만큼 젠틀하고 좋은 구장이 없다고, 여기서 만약에 못 버티고 투정 부리고 나가면 그 어떤 구장에서도 적응하지 못할 거라고 누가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너무나도 맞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분들이 어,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아주 형편없는 인성의 그런 사람들이 회장을 맡고 있거나 뭐 그런 일들이 많죠. 보면 어떤 즐겁게 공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자기의 주장으로 찍어 누르고 내 말을 거스르고, 나 그런 사람들이 밖에서 이렇게 좀 대우받지 못하고 집구석에서 대우를 못 받고 또는 그렇게 너무 억눌려 살아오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에게 감투를 씌워 놓으면 변신을 하는 게 아닌가, 변신이 아니고 본 모습이 드러나는 게 아닌가, 또는 억눌려 있던 그런 억울한 감정들을 그런 식으로 표출하는 게 아닌가, 저는 이렇게까지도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구장이 진짜 좋다는 거죠, 우리 구장이. 그리고 그런 곳에 이제 우리 집 사람을 이렇게 가입시키려고 한 칠, 팔 년 전에 그렇게 노력을 했었던 건데, 저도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죠. 근데 그런 곳에서 사람을 만나고 배우고 인지하, 인지해서 그 배드민턴이든 테니스든 알아가는 그런 문화랑 인식체계랑 진짜 지랄 같은 그런 곳에 들어가 가지고 거기서 느껴지는 그런 감정으로 배운 그 사람들은 시작 자체가 다르죠. 젠틀하거나 경기를 풀어가거나 받아들이거나 승패에 임하거나 이런 태도 자체가 다 달라요. 자, 그러면 이제 주변 또는 제 손님들이나 또는 한탄을 하잖아요. 또는 타령을 하고 이랬을 때 그런 몇 가지 이야기들을 끌어와 가지고 그게 왜 그래 되는지, 제 입장에서 그 사람들에게 어떻게 설득했는지 위로했는지 한번 이야기해 봐 드릴게요. 어떤 사람이 이렇게 공을 치는데 자기보다는 잘 치는 사람이겠죠. 이 공을 치면 자기를 앉지도 서지도 못하게 한대요. 자, 그러면 나라고 볼게요. 내가 이제 좀 초급이고 잘 못 치는 사람인데 게임에 들어가면 앞에! 나오지 마! 거기 있어! 앞에 받아야지! 뒤로 나오지 마! 그리, 그런 식으로 하면서 사람을 등대처럼 꼽아 놔놓고 이제 그 잘 치는 사람이 혼자 단식을 친다는 거지. 자기는 앉지도 서지도 못하겠고 나가려고 하면 앞에 앞에 하고 공 앞에 떨어지면 드랍 떨어지면 네가 가 받아야지! 앞에 앞에 이런 식으로 하니까 그런 사람들은 알씨카도 조정하면 템포가 있는데 사람이 앞에라 한다고 불떡 앞으로 뛰어갈 수 있나? 못 가지. 아, 렉 걸린 것처럼 막 어디로 가야 되나 이러다가 또 요거도 묻고 요거도 묻고 앞에 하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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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지 마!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가 받아야 될 때 공인데 뒤로 가야지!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사람에 대해서 되게 이제 분노하고 그런 이야기를 했을 때 제가 어떤 식으로 이야기했는지 알아요? 근데 이거는 제가 경험이기 때문에 저도 제 경험 한해서만 이야기하기 때문에 편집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너무 불쾌하거나 이해, 이해를 못하게 되면 그게 이제 충돌하게 되거나 찢어져야 되거든요. 근데 제 이야기를 조금 듣고 그 사람이 좀 불쌍하다고 생각해 주면 여러분들의 감정이라도 좀 나아질까 봐. 왜냐하면 그런 사람은 대부분요, 그런 사람은 그런 환경에서 자기가 똑같이 당했었어요.
이해되시죠? 좀 안 좋은 이야기인데, 겁나 두드리 맞고 자란 놈은 지가 자라도 그게 본능적으로 또 자기보다 약한 사람한테 대물려서 때리게 되는 습성이 나올 수 있거든요. 군대 문화가 지-, 그래서 진짜 안 좋았잖아요. 겁나 욕 얻어먹으면서 두드리 맞고 자기가 고참되면 어떡해. 보복심리하고 보상심리가 발동한단 말이에요. 그거는 이게 제가 좋은 말로 보복 보상심리가 아니고 다 똑같아요. 인간이면. 지가 보고 배운 게 그건데 지가 그 위치에 가면 지도 그렇게 해야지. 안 하는 게 정말 훌륭하고 대단하고, 근데 그거는 상위 일 퍼센트의 아주 그릇이 좋은 훌륭한 인격의 사람이면 가능하지만, 그러니까 대부분 다 그냥 지가 경험했고 지가 그렇게 대우받았던 대로 자기가 구력자가 되고 실력이 증가해갖고 자기가 다시 못 치는 초보들하고 치면 그렇게 행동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안 하는 사람이 진짜 훌륭한 사람인데, 그런 사람은 너무 매력적인 사람이겠죠. 근데 우리가 그런 사람 기대할 수 있다 없다? 없어요. 그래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 화가 난다고 이야기했을 때 제가 그 사람은 돌이켜보면 저는 진짜 그걸 관찰했잖아요. 또 이렇게 이야기하면 불쾌하실까봐 이제 두리뭉실하게 이야기를 하는 건데, 정말 긴 시간 실력 향상이 없어가지고 구장에 갔을 때 그런 식으로 이제 그냥 복식을 해야 되니까, 아유, 씨, 대가리 하나가 부족하니까 그럼 니 들어와. 그리고 나서 뒤에 이제 그런 인격의 사람이 앞에 움직이지 마! 삼 부 이상 움직이지 마. 그냥 앞에 거 이렇게 라켓만 건드리는 것만 건드리고 나머지 하지 마! 이런 식으로. 음. 그런 식으로 엄청나게 당해와가지고 앉지도 서지도 못하고 자기도 그렇게 그런 시간들이 되게 길었던 사람들은 이제 구력자가 됐을 때 그런 식으로 자기가 똑같이. 근데 자기가 잘 치면서 그렇게 이야기하는 경우는 거의 또 없어요. 그렇게 핍박받으면서 그런 대우를 받으면서 성장한다는 자체가 이미 성장 곡선이 좀 느리다는 거거든요. 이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맞잖아요. 그냥 그 사람의 성장 곡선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크게 잘 치거나 확 잘 치거나 이러진 않아요. 그렇다는 뜻은 자기가 구력자가 되고 실력자가 되더라도 자기가 정말로 단식을 치듯이 좌우로 다 잘 움직이고 앞뒤로 잘 움직이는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그 보고 들었던 거기에 너무 사무쳤던, 자기는 또 괜찮다 할지 모르겠지만 그게 다 잠재되어 있고 쌓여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칠공인데도 초보한테 앞에! 아, 네가 앞에 가야지! 이게 본능적으로 나와요. 본능이라고 이야기하기에는 너무 무책임한지 모르겠는데 대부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약간은 이제 누군가가 저한테 이제 막 그런 타령을 하잖아요. 아, 씨, 지가 가야 될 종인데 내보고 앞에 앞에 개사고, 씨. 어, 내가 어디 가지도 서지도 어디로 움직여야 될지도 모르고 공 떨어지고 나서 앞에 개사고 이질한다고 막 이렇게 막 하소연을 하잖아요. 그럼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 사람이 정말로 핍박받으면서 그렇게 성장했는 사람이다 라고. 그리고 제가 이렇게 아는 그 한에서는 또 그 사람에 대해서 과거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준 적도 있고, 그러니까 그 자체를 받아들이기 힘들고 성질나는 건 너무나 당연한데 대부분 사람들이 보면 자기가 그렇게 받았어요. 그런 핍박을.
그래서 그거를 다시 해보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우리 외국어 배울 때 제일 먼저 배우는 게 뭐예요? 어렸을 때. 욕부터 배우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안 좋은 거부터 먼저 배워요. 안 좋은 거부터. 그리고 그 보고 들었던 그게 내재돼 있고, 또 여러분 잘 생각해 봐요. 여러분들 본 것 중에서 이제 우리가 나이를 떠나서 이제 입문했을 때는 완전 그 영혼으로 봤을 때는 아주 백지 상태고 신생아잖아요. 그렇게 탁 입문했을 때 되게 감동적으로 눈에 탁 들어오는 그런 모션들이 있어요. 와, 졸라 멋있네. 아, 나도 저렇게 하고 싶어. 와, 간지 터지네. 그런 모습들이 여러분들한테 반드시 있습니다. 그게 좋은 모습일 수도 있고요. 그게 되게 안 좋은 모습일 수도 있어요. 감동해갖고 기억되는 부분일 수도 있고요. 또는 자기한테 안 좋은 느낌으로 다가왔는데 그게 각인이 너무 크게 되는 거예요. 어, 단적인 예로 한번 들어볼게요. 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초보 때 그 코치들이 이렇게 시범 경기를 하는데 공 떨어져 갖고 이 백 쪽으로 깊숙한 곳에서 손목으로 꺾어서 공을 탁 주는데 그게 너무 멋있는 거예요. 백이. 와, 나 저거 너무 하고 싶다고. 근데 그거를 또 하고 싶어서 또 연습을 하는 거죠. 저는 그런 각인이 있고, 또 여기 예전에 이제 한창 왕성하게 했던 되게 유능한 저 고등학교 선생님이죠. 국어 선생님 본물님은 저에 대해서 기억하기를 구장에 탁 들어갔는데, 제가 그때 A급인데 그 같은 A급 제하고 팀메이트하고 와이프하고 또는 그 구장 초보들에게 이렇게 여유롭게 아주 이렇게 여유롭게 쳐주면서 가르쳐주는 그 모습이 딱 구장 들어왔는데 너무 멋있더래요. 와, 나도 정말 저렇게 저 여유 A급 돼서 저렇게 초보들에게 이렇게 쳐주면서 이렇게 치세요 저렇게 치세요. 자기는 그걸 동경하게 된 거예요. 그런 모습들을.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또 어떤 모습을 동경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그 모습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그쪽으로 나아가거든요, 사람이. 근데 다 좋은 것만 있겠냐? 자, 초등학교 이 학년인 우리 아들이, 아, 예, 그 택배 기사님 전화 와가지고 끊겼어요. 그러니까 우리 아들이 이 학년짜리 아들이 자기 공을 탁 못 치니까 어떻게 한 줄 알아요? 라켓 면을 보고 줄을 고르는 거예요. 그래갖고 저하고 집사람하고 깜짝 놀라면서 너무 웃기는 거예요. 애가 뭘 한다고 벌써 그게. 근데 그게 자기가 그렇게 알고 할까요? 누군가에게 본 거예요. 그게 나, 나에 대해서 봤거나 엄마에 대해서 봤거나 또는 누군가를 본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남아있는 제스처들은 또 어떤 게 있을까요? 공이 떨어져. 공이 떨어져. 못 쳐 자기가. 그럼 어떻게? 이렇게 뒤를 봐. 한참 인인데도 자기가 못 쳐놔놓고 오씨 아웃이었나? 아웃이어갖고 내가 안 쳤나? 이런 제스처들, 그거는 자기가 만들어낸 게 아니야. 누군가에게 봤어. 상급자들이나 잘 치는 사람들이. 그래서 나는 그런 모습들이 참 이렇게 안 좋은데 와 저지랄하지? 나는 속으로 생각해요. 누가 보더라도 인이고 지 스스로도 인인 거 아는데 지가 백이 너무 깊어갖고 못 치거나 이러면 이렇게 궤적을 한번 봐. 보면 말기고 요 떨어지는데, 근데 뒤를 봐. 아씨, 아, 아웃인 것 같아서 난 안 쳤는데, 이런 제스처들. 그게 다 그런 식으로 누군가를 동경하는 그 순간에 탁 그게 각인이 된 거예요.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거든요. 또 그것뿐이겠어요? 여러분? 이제 또 어떤 사람이 그 이제 잘 치는 여자분하고, 이제 나, 남자예요. 남자인데 잘 치는 여자분하고 이렇게 계속 게임을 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기고 우월감을 느끼고, 이해되실까요? 그러니까 제가, 근데 그런 모습들은 또 제가 어떻게 풀어줬냐면, 그걸 갖다가 또 재수없게 보는 사람한테, 그 사람은 자기가 정말 왕초거나 이랬을 때 상대방에서 여자하고 잘 치는 남자하고 쳐가지고 자기가 계속 지고 비참했을 거야. 또는 그렇게 지면서 와, 여자 잘 못 치는 여자 앞에 하나 갖다 놔놓고 남자가 거의 뭐 단식 치듯이 혼복 치듯이 그렇게 이기는 모습에 대해서 너무 동경했던 것 같아. 이렇게 이야기를 해줬어요. 전혀 다르죠? 와, 정말 재수없는 놈이고 꼴값이고 눈꼴, 어, 눈꼴 싫어 미치겠다고 이야기하는 상황에서 저는 그렇게 이제 풀어주는 거죠. 근데 그게 맞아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그게 너무 멋있었던 거야. 자기가 그런 반대편에 있었겠지. 남자 하나가 들어와가 여자하고 해갖고 막 이기니까 그 우월감이 얼마나 대단했겠어요. 너그 남자들 둘이라도 내가 여자 데리고 들어가도, 물론 나도 지금 그렇게 치죠. 초보들 이제 C급 단위 많이 가는 거기 구장에 동생들, 소방관들 동생들 둘이 있으면 자존심 싸움이다, 커피 내기 하자, 이렇게 제가 놀리고 이렇게 십이 팀 가가지고 우리 집 사러하고 들어가서 친단 말이에요. 그럼 못 이겨요, 걔들이. 어떻게 이겨. 어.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하면 걔들이 기분 좋게 이제 넘어가는 경우도 있지만, 혹시라도 와, 저 A급 달고 어, 남편이 마누라고 들어와가지고 저렇게 재밌게 치고 이기고 잘하네, 이런 모습들이 누군가에게는 각인이 될 수 있어요. 그러면 그게 그 사람이 진짜 A급을 달고 잘 할 때 그렇게 하면 참 멋있어 보일 텐데, 이게 우리란 게 여러분, 우리 어렸을 때 생각하면 진짜 어른 흉내 내고 싶잖아요. 맞잖아요. 또 누군가는 그렇거든요. 카푸어들 보면 멋있는 차에 창문 내리고 팔 걸치고 가거나 뭐 담배 한 대 이렇게 어, 태우면서 빨면서 이게 제트는 그런 모습들이 또 누군가에게는 되게 각인이 된다니까. 아, 졸라 멋있어. 나도 저렇게 하면 저 간지 나오겠지. 이러면서 이제 카푸의 그런, 죄송합니다. 전, 전화 너무 많이 옵니다. 중간에 끊겼는데. 그, 그러니까 이해는 되시죠? 그러니까 그런 게 대물림 돼 가지고 그 사람이 받아들이는 거예요. 근데 그게 잘하면서 그래 되면 되는데, 자기 실력이 얼마 증가 안 하고 나서 그걸 따라하는 게, 그게 이제 재수없어 보이고 밑, 밑갈 싫은 거죠. 같은 초급인데 이런 대사를 치는 거야. 니씨 그렇죠 갖고 승급하겠나? 대가가. 근데 지도 똑같은 초급이야.
근데 상대편에 그렇다고 그런 잔소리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가짜치도 않잖아요. 근데 그 사람은 그런 대우를 많이 듣고, 또는 누군가가 그렇게 막 찍어 누르면서 야, 니 그렇 쳐갖고 니 뭐, 응? 승급하겠나 그래가, 이런 거에서 어디서 동경을 했다고 나는 판단을 해요. 예, 그런 걸 따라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어떻게 보면 안 좋은 제스처, 태도, 그런 말투, 그런 것들이 되게 양산이 되고 되게 전염병처럼 번져요. 예, 그런 걸 보면 정말로 실력이 있고 출중한 사람 중에 지라 같은 그런 아주 더러운 놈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자기가 성장해 가면서 정말 실력이 있는 사람들은 자기를 단속하거든요. 새가 이렇게 계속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자기 빛을 단속하듯이. 근데 그런 걸 그런 식으로 우리가 성장해야 되는데 대부분 성장은 늦고, 맞잖아요. 근데 빨리 잘 치는 사람이 흉내는 내고 싶고, 맞잖아요. 그러니까 가포가 되는 거고, 대출 한 따위 땡겨가지고 어 감당도 안 되는 집을 사가지고 어, 그리고 돈을 쓰재끼면서 카드 돌려막기 하고 이렇게 하는 거하고 다르지 않거든요. 기다림이 필요하고 인내가 필요한데 흉내부터 내는 거예요. 우리가 당장 나도 그랬을 거고, 에이, 우리 사람은 그런 이야기 하죠. 나는 그렇지 않잖아. 그래, 물론 당신은 안 그러니까 그런 게 대단한 사람이고 자기 인격을 관리하는 사람인데, 다른 사람들에게서 그런 걸 바란다는 거는 무리라고. 이 시장에서는 자기가 빨리 성장하고 싶은데 안 되니까. 근데 자기가 받았던 그런 모멸감, 그런 제스처, 자기 하대하는 그런 표정들, 말투들 그대로 빨리 이거를 쏟아내고 싶은데, 왜냐하면 자기 그릇이 조금밖에 안 되면 그런 받았던 게 쌓이면 금방 넘치잖아요. 넘치면 자기도 빨리 토해내야 되거든요. 이 사람이 다 그래요. 그런 모습들을 저는 보잖아요. 거기 가서는 절대 이런 이야기 안 하죠. 근데 이제 내 채널이고 하니까 내가 요거는 어느 정도의 자유를 보장받으니까 제가 이야기를 하면, 아, 이렇게 사람이 그냥 좀 우리 사람들 이런 이야기를 해요. 아, 불쌍하다고. 왜 저렇게 빨리 못 살까? 왜 저렇게밖에 자기 인격을 관리 못 할까? 좀, 좀 더 멋있게 보이고 싶지 않을까? 나름 그럴 것 같아요. 뭐, 생긴 꼬라지가 멋은 요것밖에 안 될지 모르겠는데, 없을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태도라든지 인격이라든지, 맞잖아요. 예. 뭐, 치고 나서, 아, 줄 계속 보면서, 아, 아, 이러는 것보다는, 치고 나서, 아, 진짜 잘 치시네요. 와, 못 받겠다. 스매싱 너무 빠르다. 차라리 그런 식으로 상대방을 축여주면서 내가 진 거를 합리화시켜주면 나는 덜 비참할 것 같은데, 사람들의 어떤 발전 방향이 그런 식, 동호인들이 그렇게 발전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의 결론은, 사람들이 너무 이제 불쾌하게 생각하면, 아, 저 사람이 진짜 핍박을 많이 받았고 저렇게 똑같이 대우를 받아갖고 저거를 감내하기에는 자기 성장 실력이 빨리 못 올라가니까 빨리 씨 나도 저짓하고 싶은데 나도 저런 데서 쳐갖고 어, 뭐 초보들한테 속 후벼 파고 막 비참하게 만들고, 아, 우울감 느끼고, 아, 이래야 되는데 그걸 못 참으니까 실력이 증가하기도 전에 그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똑같이 그 양산이 되는 거죠. 그러면 그것도 보고 배운 놈이 어떻게 하겠어요? 또, 또 똑같이 하는 거예요.
그게 계속 이제 되풀이 되는 거죠. 실력이 증가할 생각을 안 하고 어떻게든 그 한 스트로크 이기거나 한 게임 하거나 이러면 고지 달라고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가갖고 아씨 내가 요거 요거 한번 해보고 싶은데, 그런 거 있잖아. 여러분들도 스스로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렇게 행동하는 사람이 있으면 아, 저, 씨, 저 이렇게 욕하는 감정이 당연히 들겠지만, 근데 나는 상관없었어요. 왜냐면 우리 집 사람이 화가 나는 그런 감정을 똑같은 순간에 있다 하더라도, 왜? 나는 그 사람들보다 월등히 잘 치는 A급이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나한테 구신구신하거나 한 게임 잡아주, 잡아달라고 이야기할까 말까 고민하는 그런 조직이기 때문에 나는 그런 스트레스에서 자유롭잖아요. 근데 요래 깔랑깔랑한 실력들이면 그런 게 그렇게 눈깔 싫어 보이고 재수없어 보인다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우리 집 사람이나 또는 저한테 소중한 그런 고객들이, 회원들이 그런 걸 이야기해 올 때는 이게 위, 그런 어떤 형식적인 위로가 아니고 이런 걸 이야기를 해줘요. 우선 첫 번째로는 그 사람의 인격이 그것밖에 안 되는 게 그게 참 불쌍하고, 그렇게 살아가면서 우리는 사랑받고 관심받고 싶고 게임할 때 나를 초대해 주길 바라는데 그렇게 못 하잖아요. 지 처신이, 지 하는 행동 꼬라지가. 그 지랄하는데 누가 같이 치고 싶어 하겠어. 그러니까 외로워지는 거죠. 그 외로워지고 나를 안 찾아준다는 거는 실력이 없어서 인 경우도 있겠지만 지 행동 꼬라지가 재수없게 행동하고 사랑받도록 행동을 안 하니까 그런 거예요. 강아지도 계속 핥고 어, 주인 잘 따르고 해야지 이렇게 사랑스러운 거지. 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지 꼴린 대로 똥 아무 데나 싸고 이러면 다 파양당하잖아. 못 키우겠다 하고 똑같은 거예요. 우리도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외롭거나 내가 씨 왜 이렇게 어, 열심히 하는데도 나를 어, 좋아해 주지 않지 사람들이 하면 자기 자신 빨리 돌아봐야 돼요. 그리고 너무 기분 나빠 하지, 할 수밖에 없겠지만 생각해 보세요. 이 사람도 이렇게 진짜 치열하게 어, 이렇게 살아왔구나, 이렇게 대우받으면서 힘들어 했겠구나, 그래서 이런 게 나오는 거구나. 또 한편으로 약간 불쌍하게 생각해 주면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살아가기 낫잖아요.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해봤어요. 아씨, 계속 중간에 잘려가지고. 그래도 대충 알아는 듣겠죠, 무슨 말 하는지.